안녕하세요. 오늘 데일리 메이크업 해볼게요. 얼굴이 지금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좀 똥똥하게 나오는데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킨푸드 당근 패드로 얼굴 좀 닦아주고 시작할게요. 제가 속눈썹 펌을 했는데 보이실까나? 근데 아프지 않더라고요. 저는 아플 줄 알고 이때까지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만족입니다. 어제 했지만. 그래서 괜찮으면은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세럼은 이거 싸이닉 거거든요. 히알루론산 세럼 발라줄게요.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를 처음 찍다 보니까 사실 무슨 얘기를 해야지 재밌는지 제가 막 재밌는 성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지루하실까봐 좀 걱정이 좀 돼요. 그래서 영상도 너무 길게는 안 찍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익숙해지면은 말도 좀 많이 하고 할 것 같긴 한데 태생이 그냥 재미없는 인간이어가지고 좀 걱정스럽긴 해요. 오늘도 프라이머는 연자 걸로 발라볼게요. 프라이머를 바르면 확실히 좀 화장이 좀 잘 먹는다고 해야 되나? 원래는 이런 거 안 바르고 다 그냥 살았는데. 근데 이게 속눈썹 펌을 하고 살짝 그 조금 뿌연 느낌이 있을 때가 있어요. 있다가 좀 뭔가 아무래도 이걸 해놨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아직 조금 불편한 게 있거든요. 저만 그런 건지 처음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익숙해지겠죠. 선크림은 닥터지 거. 이거는 그때 네고왕 할 때 하나에 칠천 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그때 선크림 막 원 플러스 원 하는 걸 너무 많이 샀더니 계속 써 계속. 새로운 거 좀 써보고 싶긴 한데 너무 지금 빨리 선크림 소비해야 돼요.
오늘은 쿠션 말고 파데를 한번 발라볼까 하거든요. 이거 에스쁘아 거 사놓고 메이크업 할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몇 번 쓰진 않았는데 저는 사실 컬러는 에스쁘아가 잘 맞는 편이에요. 베이스. 옛날부터 되게 좋아했고 제일 초창기 때부터도. 컬러가 보이실까요? 퍼프로, 바, 퍼프로 바꿔서 바를게요. 방금 안내 문자가 와가지고 영상이 끊겼네요. 다크서클을 한번 가려볼게요. 다크서클은 더샘 거였습니다. 더샘 옐로우 컬러랑 이 연어 컬러랑 섞어가지고 했거든요. 평소에는 사실 다크서클까지 잘 안 가려요. 파우더 루나 거 저번처럼.
저번 주에 룩북 영상 올렸는데 진짜 어, 구도를 좀 어떻게 잡아야 될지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카메라 세팅 시간만 거의 한 시간을 잡아먹고 나중에 조금 아, 아 이런 느낌이구나 좀 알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번 주 후반쯤에 또 한번 찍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낫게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희망을 가지고 촬영 준비를 하고 있어요. 룩북은 생각보다 촬영 준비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려가지고 코디도 짜야 되고 또 배송도 오는데 시간이 걸리고 하다 보니까 좀 딱 내가 원하는 날짜에는 안 찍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어쨌든 지금 목요일쯤에 계획을 하고 있는데 촬영을 이번에는 더 잘 찍었으면 좋겠어요. 딱 봤을 때도 와, 괜찮은데? 약간 이랬으면 좋겠는데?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그다음 눈썹을 하겠습니다. 눈썹은 오늘도 이거 에뛰드 거 베어 엣지 슬림 브로우 이거 쓸게요. 이거 좋더라고요, 저는. 자연스럽고. 다른 거는 써보고 싶긴 한데 아직 딱 그렇게 사고 싶은 제품은 없어가지고. 쉐딩을 안 했어요. 세상에. 순서를 또 엉망으로 하고 있네. 쉐딩은 투쿨포스쿨 그러니까 모던 컬러고요. 이게 좀 화면이 좀 진하게 나오는데 실제로 지금 제가 찍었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쉐딩이 진하진 않거든요. 좀 화면이 오늘따라 좀 진하게 나오네요. 그렇다면은 저는 살짝 눌러줄게요.
살짝 눌러도 티가 안 나나? 오늘 섀도우를 지금 뭘 할지 지금 고민 중이긴 한데 이걸 써보겠습니다. 페리페라 제품이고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뮤트로운 우리를 봐 로즈러워. 이거는 사실 출시된 지는 좀 됐는데 저한테는 이 컬러가 좀 제일 잘 맞아서 다른 제품은 추가적으로 구매는 안 해봤어요, 아직까지. 일단 이 친구로 먼저 베이스 깔아주겠습니다. 그다음에 얘랑 얘를 살짝 섞어줄게요. 어, 얘랑 얘랑 섞어서 열 끝에 아이라이너를 섀도우로 한번 가이드를 잡아주고 라인을 다시 그려줄게요. 키스미, 키스미 펜슬. 그리고 그리고 애교살 토니모리 제품. 이게 손에 너무 힘을 주니까 약간 주름끼임 현상 같은 게 좀 있어서 투쿨포스쿨 시어 누드 컬러거든, 시어 누드 컬러. 그림자 주겠습니다.
그림자를 줬고요. 이거는 아임유니 페이크 트릭 더블 아이 리드너고 저는 이게 펜슬 음영 주는 거를 써보니까 살짝 그 뭉치는 감이 있어가지고 이제 알아보다가 펜슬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걸 구매를 해봤는데 좀 부드럽게 발려요. 대신 이제 색감은 좀 연하게 올라오긴 하지만은 좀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쉐딩으로 음영을 잡으니까 약간 좀 반, 번지는 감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뭐 기술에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저같이 약간 동손인 분들은 이렇게 이제 좋은 템을 좀 장착을 하면은 그래서 좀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도 구매를 해봤어요. 이 두 개를 섞어서 지금 풀어주고 있습니다. 다이소 브러쉬인데 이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볼터치는 일단 이 컬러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네이밍 제품이고 야미. 표시가 하나도 안 나는 것 같은데. 네이밍의 헤일로 발라줄게요. 네, 속눈썹 펌을 했기 때문에 뷰러를 안 해도 됩니다. 이거는 롬앤 거. 립 제품을 발라줄 건데 아우 정신없어. 컬러그램 쿨핑크 라이너를 따줄게요. 제가 입술이 약간 윗입술이 짝짝이거든요? 근데 이런 걸로 라인을 잡아주니까 일단 교정이 되더라고요. 반대편으로 오버립을 따줄게요. 이렇게 라인을 잡아줬어요. 베이스 부케누디 마몽드 거. 이거 지금 단종된 것 같더라고요. 아, 완전 마음에 들었는데.
약간 포인트 립을 뭘 바를까? 이거 에스쁘아의 세레네, 세라네, 에스쁘아의 세레나데인데 이번에 제일 출시됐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런 컬러, 이런 컬러. 이쁘죠? 되게 크림처럼 발리는 것 같은데? 컬러가 이쁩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터 글린트 컷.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제가 약간 여기 거리감이 있는 편이라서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약간 눈앞에 주면은 좀 더 이렇게 살짝 거리감이 줄어들어가지고 좀 더 이쁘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머리를 하고 정리를 좀 하고 올게요. 오늘은 두 번째 촬영이었는데 어, 좀 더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촬영을 진행했던 것 같아요. 약간 노잼일 수도 있지만은 재밌게 시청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